제가 어설프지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. 어설픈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. <laughs> 저 한국 왔어요. 시차 적응 이제 조금 됐나? 왔어요. 그래서 일상으로 돌아와서 아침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걷기 운동만 하거든요. 그러니까 왜 했냐면 사실 되게 유튜브를 하고 싶었어요. 그게 이유가 제가 책을 좀 많이 보는데 책을 많이 보면 우리 병원에 한 3,000권 있거든요, 책이. 한 2012년부터 모은 책이 한 3,000권 된 것 같아요. 근데 어떻든 그래서 이렇게 책을 보다 보면 아이디어가 생기고 재밌어서 막 되게 얘기하고 싶어져요. <laughs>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맨날 우리 직원들한테만 하니까 우리 직원들이 되게 불쌍한 거예요. <laughs> 맨날 내 얘기를 들어줘야 되니까. 그래서 난 좀 얘기를 수다를 떨 어떤 게 필요한 것 같다. 그래서 유튜브를 하고 싶다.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하고 싶었지만 나의 이렇게 뭐랄까, 좀 완벽함을 추구하는 성격? 아직은 부족하지 않나? 그리고 유튜브 나오려면 살 좀 빼야 되지 않나? 막 이런 거? 막 <laughs> 여러 가지로 막 그런 것 때문에 계속 미뤘어요. 그러다가 이제 비즈니스 마스터리에서 첫째 날인가? 이제 자신의 문제점을 써보라 그래요. 근데 이제 썼죠. 한의원이 강남으로 옮기고 싶은데 안 옮겨져요. 안 팔려요. 또 연애가 안 돼요. 결혼해야 되는데 노처녀예요. 막 이런 나의 문제점을 막 쓰는데 거기서 강사가 너무 명백하게 당신들이 지금 쓰고 있는 건 문제가 아니다. 증상이다. 문제가 뭐냐. 실제 그 문제를 유발하는 그런 당신들이 적은 증상들을 적은 그런 거에 뿌리가 되는 문제는 따로 있다. 진짜 문제의 본질이 뭐냐. 저는 미루는 습관, 그리고 이런 완벽주의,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미뤘다는 걸 알게 돼서 그냥 저질렀어요. 그냥 딴 거 없어요. 그냥 저질렀어. 베타 버전이니 그냥 해보자. 무조건 그냥 해보자. 하면서 배우겠지. 여기서 용기를 받은 거죠. 비즈니스 마스터리에서. 그래서 그냥 질렀어요. 그냥 지른 거예요. 딴 이유 없어요. 근데 또 한 가지 더 거기서 배우는데 비용이 너무 중요하거든요. 비즈니스에서. 이거 돈이 1도 안 들어. 편집하는데 돈이 하나도 안 들어. 그래서 그냥 질러봤어요. 네. 네. <laughs>